안녕하십니까, 둔산동 동아샘입니다. 이제 지금 중일 학생 두 명이 있는데 두 명이 예습 복습하는 방법은 아는 것 같아요. 근데 뭘 모르느냐? 여러 번 반복해서 보는 방법은 아직 안 해봤어요. 그러니까 어떤 책을 요번 여름방학 때 연습하는 거는 반복하면 정말 빨라지는구나. 이거를 연습을 안 하면 공부법 상위로 가지를 못해요. 반복. 한 책을. 영어도 제가 문장을 계속 반복해서 독해하면서 빙글빙글 최대한 돌으라고 했죠. 하루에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볼 수 있는 능력이 생기면 그게 거의 다 외워져요. 이해돼요? 그런 것처럼 수학책을 한번 읽어봐 그랬더니 꼼꼼하게 문제도 보면서 풀고 이렇게 해나가는데, 그렇게 보는 게 아니라 이 책이라면 어떻게 하면, 자 보세요. 책을 공부하는 단계는 전부 다 어디 나와요? 보통은 이렇게 구성과 특성에 나와요. 구성과 특성. 이렇게 구성하고 이렇게 특성이 있으니까 이렇게 단계를 잘라서 나누어 볼 때는 여기에 나오는 특성의 단계대로 잘라서 봐 하고, 이 공부하는 방법이 이게 뭐라고요? 단계를 나누어서 공부하는 공부법이에요. 이해되세요? 자, 보통은 학생들이 공부할 때 일 단원 처음부터 쭉 풀다가 이거 몰라요 하고 막 짜증내요. 어떤 책이든. 그러다가 또 가다가 또 걸려. 아, 몰라요. 그러면 안 해요. 이 뒤에는 이거 다 못했어. 일 단원만 하고 이 단원만 하고. 이해되세요? 근데 이렇게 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되는 건 뭐라고요? 어떤 A라는 책을, A라는 책을 이렇게 보는 게 잘못됐다는 거예요. A라는 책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뭐에 따라서? 이렇게 구성과 특성에 따라서 이런 식으로 봐서 한 번쯤 본 다음에는 이렇게 보면 일, 이, 삼 단, 삼, 사 단계를 쭈루룩 넘어가겠죠? 두 번째 책에서 그렇게 보는 거예요. 첫 번째 책은 이렇게 단계를 나눠서 잘라서 보는 게 맞아요. 그리고 내가 이게 책이 처음 보거나 어렵다 그러면 이렇게 단계를 잘라서 구성과 특성으로 나눠 보는 게 맞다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단계와 특성을 맡아서 이렇게 가로로 이렇게 단원별로 보는 게 아니라 이렇게 단계별로 보는 거라고요. 그래서 기본이 생기면 다 두 번째 수학책을 사면 이렇게 풀다가 어 여기 걸려 그러면 이렇게 남겨놓고 여기까지만 먼저 다 풀죠. 맞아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잘라서 나가면 되잖아요. 두 번을. 그런 다음에 세 번째 이렇게 봐야죠.
알겠어요? 자, 이 책 보세요. 이렇게 됐대요. 학습 목표 있고 단원 소개 있고 연계 있고 준비학습 있대요. 그러면 나 같으면 요거, 요거, 요 표가 있으니까 준비학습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겠네. 그 다음에 뭐 있어요? 어, 창의력 기록은 제일 마지막에 하고, 두 번째 예제만 처음부터 끝까지 다 풀겠네. 세 번째 예제 다 처음부터 끝까지 끝났으면 문제 풀겠네. 네 번. 다섯 번째는 뭐겠어요? 이렇게 창의력하고 요 창의력 풀겠네. 일곱 번째 관련 능력 풀든지 하고, 여덟 번째는 다 풀고 이것도 읽어보고 이렇게 하겠네. 그런 것처럼 구성 특성, 이렇게 책을 단계별로 이렇게 점을 찍어가면서 구성 특성이 다 있으면 내가 처음부터 끝까지 요거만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자. 두 번째는 요거랑 요거 보자. 세 번째는 요거 쭈루룩 보고 가자. 네 번째는 요거 보자. 다섯 번째는 이렇게 보자. 여섯 번째는 읽어보고, 일곱 번째는 이거 다 보고 모르는 것만 풀자. 이렇게 보면 여섯, 일곱 번은 풀겠네. 이해됐어요? 어? 자, 단계적으로 이 책의 구성 봐봐. 중단원 기초, 중단원 기본 하면서 쭈루룩 있네. 그러면 몇 단계로 나눌 수 있어요? 그림만 보면 일 단계, 맞지? 문제 이 단계, 예제, 삼 단계 문제, 사 단계는 뭐라고? 중단원만 쭉 끝까지. 어? 오 단계는 중단원 실력 끝까지. 요 육 단계는 요거. 어, 팔 단계는 요거만. 틀린 거랑 요거만. 이렇게. 단계와 구성, 구성과 특성을 보고 본인이 단계를 한 사 단계에서 오 단계로 나눠주는 게 필요한데, 사 단계랑 오 단계로 나눠주면서 이렇게 중복해서 볼 수도 있고, 요거만 볼 수도 있고, 같이 볼 수도 있고, 그죠? 본인의 상황에 따라 변동시켜서 이거를 보면 좋겠잖아요. 근데 일 단원 쭉 보고, 그래가지고 나중에 한 육 단원쯤 가면 일 단원 까먹었는데요? 이러고. 하는 것보다 쭉쭉쭉쭉 하는 게 낫잖아요. 그죠? 그런데 제일 처음에 수학에, 자, 이 책을 보고, 이건 단원 단계 있는데, 책을 보고 얘기해주는 첫 번째 단계는 목차를 외우는 거예요. 목차를 외워요. 두 번째 단계는 뭐예요? 동아샘이 이거 다 찍어놨죠. 이거 한 번에, 한 번에 다 나오는 거 있죠? 에? 전체 강의를 듣는 거예요. 전체 한 번에 얘기해주는 전체 스크랩. 아, 이 개념이나 이런 강의가 무슨 뜻이야? 하고 전체 강의를 듣는 거예요. 근데 이 전체 강의도 여러 가지가 있죠? 맞아요? 그래서 목차를 쓰고 전체 강의를 보고, 그러면 삼 번은 뭐를 하느냐? 이 책으로 보면 삼 번은 뭐가 있어요? 오, 여기에 있는 준비만 다 보자. 제곱근과 실수를 배우는구나 하면서 여기 준비만. 뭐라고요? 아, 준비학습 처음부터 끝까지 보면 하루면 되겠네.
맞아요? 그러면 준비학습을 보면서 뭐까지 봐야 돼요? 준비학습을 보면서 아, 여기에 관련된 용어는 알아야겠다. 그래서 용어 인터넷에서 검색하든지 써놓고 동아쌤한테 다 물어보면 하루면 끝나겠네? 처음부터 끝까지 한 번 보겠네요. 목차를 외웠다. 일 회. 준비, 준비학습을 봤다. 이 회. 그러면 사 번은 또 뭐겠냐? 그러면 여기에 있는 내용들 있죠? 설명된 내용만 끝까지 읽어요. 안 풀고. 뭐만 읽어요? 여기 있는 내용들. 다음에도 내용이 있고 내용이잖아요. 이거 내용들. 내용만 끝까지 다 읽어요. 자, 그래서 내용을 다 읽었어요. 사 단계. 끝까지. 그러면 내용을 읽다 보면 모르는 문장 있죠? 용어랑. 그 질문해야죠. 용어하고 단어도 모르면 질문하고 문장도 질문하고. 다섯 번째 가서는 뭐 보죠? 아, 내용도 읽고 내용을 한 번 더 읽었어야 돼. 왜? 내용 중에서 중요한 것들을 보면서 체크를 한 다음에 유제를 보면 되죠. 유저. 근데 유제 보면 쌤, 유제 이거 다 풀어져 있는데 밑에 그거 가리고 풀어야지. 자기가. 아, 그러면 차라리 이렇게 하자. 내용을 읽고 유제를 끝까지 다 읽어봐. 읽는 거 한 번, 내가 풀어보는 거, 직접 풀어보는 거 한 번. 끝까지 다 했죠? 그러면 육 번, 아, 유제 풀었으니까 이제는 문제도 풀게요. 그러면 이럴 때는 유제를 내용 읽고 내가 풀어봤죠. 그러면 유제를 다시 한번 풀어보고 문제를 풀어봐요. 그러면 어떤 건 풀 수 있고 어떤 건 못 풀고 그러겠죠? 맞아요? 그럼 못 푼 것만 채점해서 남겨놨다가 칠 번으로 못 푼 것만 다시 다 풀어. 됐어요? 그러면 예제하고 문제까지 쭈루루 끝나면 쫙 나가겠네요? 응? 그러면 자, 칠 번 됐으면 팔 번은 아, 중단원 기초 문제를 중단원 기초 문제를 풀어. 중단원 기초 문제. 다 풀었는데 어? 맞은 거는 다 빼버리고 구 번은 뭐라고요? 중단원 기초 문제 틀린 것만 풀어. 처음부터 끝까지. 됐어요? 다 다시. 그러면 구 번, 십 번. 또 십 번은 중, 실력 기초 문제만, 실력. 중단원 실력을 풀어. 그 다음에 또 틀린 것만 처음부터 끝까지 풀어. 얼? 됐네요. 그런 다음에 못 푼 거를 쫙 체크해 놓은 다음에 나중에 대단원이죠. 중단원 실력 끝나고 여기 있어. 황금문화 있는데 대단원을 풀어. 시험 보듯이. 그 다음에 대단원 못 푼 거. 대단원 문제 중에 못 푼 거는 두 번, 세 번 또 풀어. 그럼 십일 번 대단원 문제. 십이 번 책을 다 읽으면서 내가 이거를 꼭 기억해야지 하는 것만 밑줄 다 쳐. 내가 이걸 따로 써놔야지 이 문제는 하는 것만 다 써놔. 그래서 노트 정리해. 그럼 끝이네. 이렇게 여러 번 할 수 있는데 왜 이렇게 여기서 머물고 있지?
응? 그치? 그러니까 책을 이렇게 하면 쭉 해서 한 번 하고 두 번 하고 세 번 하고 네 번 하고 여덟 번 하면, 아, 목차도 기억했지만 목차를 처음에 외우려고 했다고 노력을 해봤지만 못 외웠지만 이렇게 자꾸 쭉쭉쭉쭉쭉 보면서 목차, 목차도 다시 살펴보고 쭉쭉쭉 보면서 목차 살펴보고 그러면 아, 뭐 있는지 머리에 전체가 있죠. 그래야 떠오르지. 안 그래요? 어? 그러니까 모르는 걸 표시하든지 뭐 하는지 요 단계에서 요 단계까지 이 똑같이 수학책 한 권을 보는데도 이렇게 보는 거랑 이렇게 보면 실질적으로 몇 번을 보게 되냐면 이거는 한 번 아니고 이것도 그렇고 이 전체 강의 보면 한 번이야. 맞아요? 요 내용 전체까지 다 보면서 이 내용 보면서 잘 모르겠으면 그 부분 강의 있어. 부분 인강에서 정리한 거. 그것도 보면 되죠. 그럼 두 번이야. 세 번. 유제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풀었다고 쳐봐. 그럼 세 번이야. 문제를 다 풀어봐. 그럼 네 번이야. 중단하고 대단원하고 다 풀어봐. 그럼 다섯 번이야. 이거 중요한 거 더 정리하고 해봐. 그럼 여섯 번. 최소한 다섯 번 이상은 봤잖아. 안 그래요? 그리고 이런 거랑 똑같지. 내용을 읽었는데 유제가 안 풀려. 안 풀려. 그러면 이 유, 내용을 한번 다시 읽는 다음에 이걸 다시 또 풀어봐야지. 이 틀린 거는 내용이 어디 나오나 확인해야지. 아니에요? 그 다음에 이렇게 문제를 풀었는데 요거는 맞았는데 이건 틀렸어. 그럼 요거는 내용이 어떻게 돼야 되나 여기다 추가로 정리해야지. 중단은 맞은 건 빼고 틀린 거는 아, 이 내용을 이게 내용과 어떤 관련이 있나 여기다 써놓고. 그럼 내용 옆에 틀린 거 다 정리돼 있겠네. 맞아요? 어? 그거를 나중에 노트 정리하면 되게 좋겠네. 알겠어요? 아니, 내가 말하는 거는 이 책을 하나를 보더라도 처음부터 이렇게 어, 나도 좋아. 니네 잘했는데 이거 하나 풀고 내일이나 모레나 한 일주일 지나면 까먹는단 말이야. 근데 이렇게 보면 여러 번 보게 되니까 봐봐. 여러 번 보게 되면 머리 안 좋아도 공부 잘해. 농담이 아니야. 어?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보면 여기 앞에만 공부하고 뒤에는 이거 언제 하나 이런 생각 하지 말고 쭉쭉쭉쭉 나가보자는 거지. 그지? 어? 만약에 이걸 틀렸으면 영 점 사구 요 안에 있는 거 소식 이거 뭐 곱하기 몇이요?
영 점 칠.
어, 그러면 영 점 칠 두 개로 빠져나오네. 그럼 마이너스 영 점 칠이네. 이거 뭐 곱하기 뭐예요? 사요. 이거 뭐 곱하기 뭐예요? 이렇게 똑같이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잖아. 어? 여기에서 뭘 빠졌을까? 아, 제곱한 게 빠졌구나. 제곱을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럼 이렇게 나오잖아. 아니면 이걸 백분의 사십구로 해야지. 이렇게 분수로 나왔으니까 이것도 분수로 만들어보자. 백분의 사십구면 십분의 칠 이렇게 빠지네.
맞아요? 자, 그런 것처럼 자꾸 옆에 있는 걸 살펴보면서 스스로 터득해 나갈 수 있는 능력이 되려면 수학책 쉬워요. 어렵진 않아요. 근데 이렇게 잘라서 보면 이 책만 그렇고 이걸 잘라가지고 터득하는 능력이 생기면 다른 책들도 잘라서 다른 책도 사면 아, 단계를 나눠서 쩍쩍쩍쩍 하면 쉬운 데까지는 혼자 할 수 있지. 어? 그걸 수업 듣고 있어. 이렇게 하고 야, 해줄게. 마이너스 루트 하면 이렇게 해서 숫자 써주고 그러면 어, 쌤 많이 풀었어요. 네가 풀었냐? 선생님이 풀었지. 그지? 스스로 터득하려면 단계를 나누어서. 그래서 수학책 여러분 어떤 책이든 여러 번 보는 방법을 터득을 해야, 어? 그래야 단계적으로 자기가 계단을 올라가는 거야. 봐봐. 계단이 이렇게 많은데 니네 한꺼번에 왜 한꺼번에 뭐 네 개 다섯 개씩 올라가. 하나씩 올라가면 되지. 쫑쫑쫑쫑. 오케이? 응. 둔산동 동아샘입니다.